전기박사 땡추 김종선 기술사입니다. 우리 여기에 보시면 오피스 빌딩의 진상 역률이 시간대별로 차이가 심한데 원인이 뭘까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내용을 보니까 진상 역률이 70%, 지상 역률이 100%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역률은 진상 운전해야 될까요? 지상 운전해야 될까요? 지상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진상 운전을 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결론은 뭐예요? 지상에서 운전하는 것이 95%에서 98% 정도. 자, 이 상태에서 운전하는 것이 가장 아이디얼하다. 왜? 90% 이하로 내려가면 페널티에서 요금을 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100%를 한다 그러면 가장 아이디얼하기는 하지만 100% 넘어가면 또 진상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지상에 운전해 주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결론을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그 표를 내용 때 보면 이분이 사용하는 것은 또 이렇게 사용한다고 하네요. 주 사용 전력은 인버터형 냉방기. 자, 냉방기를 사용하고 조명, LED 사용하고 서버 뭐 이런 거 사용한다고 하네요. 특이하게 사용되는 건 없습니다. 그렇게 됐는데 부하가 진상으로 넘어간다, 이런 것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변압기 역률 개선용 콘덴서가 얼만큼 적정 용량으로 설계됐는지 이런 것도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결론은 얘기한 건 아까 얘기했지만 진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여기 보면 제가 그래서 역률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결론은 지상이라고 얘기를 했죠. 지상. 지상이라는 건 뭐예요? 자, 이 정면으로 봤을 때, 정면으로 지금 봤을 때 이쪽 왼쪽이죠. 자, 여기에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쪽이 써놓은 거 보면 여기다가 지금 나오지 않지만 래그라고 해놨어요. 래그는 뭐예요? 지상이라는 얘기죠. 지상. 리드는 뭐예요? 앞선 거잖아. 앞선 거. 리드한다. 그래서 이거는 진상이에요. 진상. 자, 그래서 우리가 역률계전기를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왼쪽에 있으면 용량성으로 운전된다. 즉 콘덴서 과보상으로 운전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우리가 하는 거는 유도성 지상으로 운전해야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전기박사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많이 질문하잖아요. 이런 것을 교육을 안 받으면 이게 진상인가 지상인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문제는 그러면 지상을 안 하고 진상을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원인을 보면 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진상, 과보상 운전의 원인은 심야에 이 유도성 기기가 오프되죠. 유도성 기기라면 코일이 감겨있는 이런 부하들이 오프가 되면 콘덴서까지 역률 보상하려고 했던 콘덴서까지 병렬로 달려있는 그 콘덴서까지 오프가 돼야 되는데 콘덴서는 오프 안 하고 기기만 오프했을 경우에 역률계전기는 더 진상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아까 그 표현 나와 있는 것처럼. 근데 그 자동 역률 조정기가 달려있다 그러면 그런 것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변압기 용량에 2000kW, 500kW, 1000kW, 500kW 이렇게 해서 거기에 따라서 3%, 4%, 5% 이렇게 콘덴서 용량을 설정하는데 이런 것들이 과보상으로 용량을 더 크게 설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줘야 되죠. 그리고 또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콘덴서 설비를 오프했는데 콘덴서는 ON이 된 상태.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 차단기가 있고 차단기 밑에 콘덴서가 있고 아니면 차단기 밑에 유도성 코일이 전동기가 있으면 콘덴서는 여기다가 설치가 돼줘야 되는데 이것이 여기다 설치 안 되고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차단기가 오프되면 전동기도 정지되지만 콘덴서도 같이 이렇게 오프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매달리면 차단기를 오프하면 전동기는 꺼져 있지만 콘덴서는 투입되어 있는 상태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심야가 되면 전동기는 오프가 되어 있는데 콘덴서가 ON이 되니까 역률계수는 더 진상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원인을 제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보상이 돼서 콘덴서가 완전 진상으로 해서 계속 운전을 하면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 전압이 왜곡돼요. 전압이 왜곡된다는 얘기는 그런 전압이 포함되면 계통에, 부하단의 계통에 전압이 상승하게 됩니다. 전압이 상승하면 우리 모든 설비는 절연에, 전압에 견뎌주게끔 절연을 해놓죠. 그 더 높은 전압이 올라가면 이런 것들이 장시간으로 운전되면 그 절연에 견뎌주지 못해서 결론은 절연이 파괴되면 설비가 소손되고 사고가 나는 그런 원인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콘덴서, 리액터 이런 것들이 왜곡이 되면 문제점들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한 이 과보상이 되면 제가 얘기했던 이런 계통, 전압이 상승돼 가지고 설비의 절연 이런 것들이 부담이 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더 높아지면 뭐예요? 이런 것 때문에 보호장치가 오동할 우려가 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대한 이 대책을 세워줘야 돼요. 자, 이 대책이 뭐냐 하면 역률 콘덴서를 지금 여기에 우리 얄 회원님께서는 콘덴서를 이게 주간이든 야간이든 이거 어떻게 돼요? 지금 상태면 off를 해줘야 돼요. Off. 지금 아침 8시부터 저녁 22시까지는 오늘 했다가 22시 이후에 끈다 그랬는데 그거와 상관없이 off를 해줘야 됩니다. 항상 진상으로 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정확한 부하를 분석해서 콘덴서가 더 지금 과보상으로 하고 있다면 콘덴서를 어디가 더 꺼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부하를 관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부하 변동에 따라서 이 또 콘덴서가 진상 지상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잘 점검해서 진상 운전이 안 되게끔, 즉 과보상이 안 되게끔 이렇게 해서 운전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역률 그 사진을 갖다 놓은 이유가 정확하게 그거를 보고 아, 이것이 진상으로 운전되는지 지상으로 운전되는지 여러분들 또 잘 확인해서 자기 그 수전실을 잘 관리해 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